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식품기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영상으로 공부하는 부분은 기본적이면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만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을 정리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책 내용을 먼저 보신 후에 저와 함께 정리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사 과목 식품미생물학 중 식품미생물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세균류에 대해서 한번 봐볼 텐데요. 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분열에 의해서 증식하는 하등미생물입니다. 다르게 얘기를 하면 원핵미생물에 속하죠. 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분류학상 분열균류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이 세균의 위치를 한번 보시면 원핵생물에 속하고 분열균류에 속하게 되죠. 그런데 효모나 곰팡이나 버섯 같은 경우는 진균류에 속합니다. 여기 이 진균류에 속하는 것이 버섯 아니면 곰팡이, 효모 같은 것들은 이 진균류에 속하고요. 그리고 다르게 얘기하면 진핵생물에 속하고요. 우리가 지금 공부할 세균 같은 경우는 하등미생물, 또 다르게 얘기하면 원핵미생물, 그 중에서도 분열균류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균 같은 경우는 하등미생물이고 원핵세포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효모, 곰팡이, 버섯 같은 경우는 고등미생물이고 진핵세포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은 잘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할 세균의 경우에는 생물계에서 어디에 속하는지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균의 형태를 한번 볼까요? 세균의 형태에는 뭐 구균, 간균, 나선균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구균이라고 하는 것은 coccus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형 또는 타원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것이 어떤 식으로 세포가 연결이 되느냐에 따라서 당구균부터부터 해서 포도상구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Streptococcus 같은 경우나 아니면 Staphylococcus 아니면 Pediococcus 이런 경우는 세균의 속명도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게 되죠. 그래서 속명을 보고 아, 얘는 어떤 형상으로 가는구나, 세균이 어떤 형태구나 라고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간균이라고 하는 건요, 또 다르게 얘기하면 바실러스형이라고 해서 좀 길쭉한 모양입니다. 그것을 구분을 하면 끝 모양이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가에 따라서 다시 구분이 되거든요. 보통의 끝 모양은 둥근 모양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여기 나오시는 것처럼 둥근 모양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이렇게 둥근 것이 아니라 각진 것도 있고 방추형도 있을 수 있고 곤봉형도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선균이 있는데요. 나선균은 스피리움이라고 해서 뭐 일반적으로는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나선형을 띠고 있고요. 뭐 좀 나선의 정도가 불완전해서 짧은 콤마처럼 생긴 호형이 있습니다. 호형을 또 다르게 하면 비브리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균의 형태는 각각의 세균이 어떤 형태로 가는가에 따라서 그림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균은 번식 또는 증식을 할 때 어떻게 하는가 라고 보면요. 일반적으로는 무성생식을 합니다. 무성생식을 하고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이 분열법으로 이루어지죠. 분열법을 보시면요. 구균, 분열하는 방향에 따라서 뭐 구균, 간균, 난성균 우리가 앞에서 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세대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세포가 성장을 해서 다시 분열할 때까지 소요하는 시간을 우리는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최초 세균수를 우리가 A라고 얘기를 하고, 최후의 세균수를 B라고 얘기를 하고, 세대 기간을 N이라고 얘기를 하고, 분열에 소요되는 총 시간을 T라고 했을 때 우리는 B는 A 곱하기 이의 N승, 그러니까 세대 기간 승으로 우리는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뒤에 문제를 보시면요. 최초 세균수가 다섯, 그리고 한 세대가 세 시간인데 삼십 시간 후에 총균수는 얼마인가 라고 하면 세대 시간 계산한 식 앞에 썼죠. 이걸로 계산을 하셔서 문제를 풀어보시면요. 총 열 번의 세대 기간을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오 곱하기 이의 십 승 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정답을 찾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세대 시간과 세대 기간 헷갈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균 중에 포자를 형성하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은 무성생식으로 분열법으로 되는데 포자를 형성하는 것이 있거든요. 그 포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세균은 포자를 형성하지는 않지만 환경 조건이 나빠지면 저항력이 강한 포자를 형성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간균이 포자를 형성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포자의 명칭은 내생포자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포자, 세균 내에서 포자를 내생하기 때문에 내생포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내생포자의 특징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디피콜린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봐두시면 됩니다. 영어로 하면 dipicolinic acid라고 하는 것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자 형성했을 때 그 모세포의 변화에 따라서 분류하는 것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앞에서 봤던 내용으로는 간균에서 그 끝 모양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가-, 나오는 부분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바실러스형은 일반적으로 나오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Clostridium형 같은 경우는 방추형은 중간에 큰 포자가 형성이 되는 것이고, 곤봉형 같은 경우는 끝쪽에 말단에 큰 포자가 형성되는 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생포자의 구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금 내생포자의 구조에 관한 그림이고요. Dipicolinic acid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것이 어디에 주로 있냐 하면 포자막에 주로 있게 됩니다. 그러면 세균의 분류와 세균 관련 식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세균 분류에 이용되는 주요 지표라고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곰팡이에도 이러한 문제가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효모에서도 역시 같은 식의 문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요 지표, 뭐 분류에 이용되는 주요 지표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세균이든 곰팡이든 효모든 각각의 특성에 대한 것들이 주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헷갈리지 않고 다 잘 기억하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옵니다. 지금 그람 염색성도 그렇고 산소 요구성, 모양, 크기, 색깔 이런 균의 형태, 포자 유무, 편모 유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세균에 관련된 내용이 되죠. 그래서 밑에 문제 보시면 뭐 효모의 분류 및 동정에 이용되는 특성이 아닌 것은 이라고 하는데, 이때 그람 염색은 어디에서요? 세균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람 염색이라고 하는 것은 세균에서 얘기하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그람 염색 같은 경우는 작업형이랑도 좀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잘 정리를 해 두시면 좋습니다. 실험 방법과 색 변화는 이 그람 염색 순서와 염색에 따른 색 변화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 세균을 도말을 하고 풍건을 하고 아니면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일 먼저 크리스탈 바이올렛이라고 하는 용액으로 염색을 하죠. 일 분 정도 염색을 하고 그로 물로 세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골 용액으로 정착을 시키죠. 잘 색이 잘 붙어 있게요. 그러고 나서 물로 세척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구십오 퍼센트 알코올 또는 아세톤으로 이제 탈색 작업을 하게 됩니다. 탈색 작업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그람 양성과 음성균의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람 양성균 같은 경우는 세포벽이 펩티도글리칸층이 매우 두껍게 가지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그람 음성균 같은 경우는 펩티도글리칸층이 매우 얇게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좀 두꺼운 펩티도글리칸층을 가지고 있는 그람 양성균 같은 경우는 탈색이 되지 않게 되고요. 그에 비해서 그람 양성 음성균 같은 경우는 탈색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색 차이를 보시면 탈색이 하고 난 후에 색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사프라닌 용액, 보통 사프라닌 용액으로 사용합니다. 사프라닌 용액으로 대비 염색을 하게 되죠. 대비 염색을 하게 되면 탈색이 된 그람 음성의 경우에는 사프라닌 색으로 다시 염색이 되는 것이고요. 그람 양성의 경우에는 원래 남아있던 크리스탈 바이올렛 색이 남아있기 때문에 색이 대비 염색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현미경을 이용을 해서 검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균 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읽고 한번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균 음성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펩티도글리칸층이 얇아서 탈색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보는 E. coli가 이쪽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람 양성과 음성 세포벽의 차이를 우리가 그림으로 살짝 나타낸 것이 이것이죠. 중간에 보시면 펩티도글리칸층이 양성은 매우 두껍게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음성은 좀 얇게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나와 있는 표는 운동성, 세균의 형태, 그람 염색성, 그리고 산소 요구도, 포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 있는 세균의 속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문제에서 뭐 그람 염색이 뭐냐, 뭐 세균 형태, 운동, 산소 요구도, 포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왔을 때 이 표를 참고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시죠? 포자가 있는 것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젖산균, 또 다르게 얘기하면 유산균이라고 하는 것은요, 당류를 발효를 해서 젖산을 생성하는 세균을 전부 다 총칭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일반적인 특성은 그람 양성, 무편모, 무포자, 통성혐기성, 간균 또는 구균, 카탈레이스, 음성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색소는 생성을 하지 않고요. 뭐 비타민이나 아미노산이나 펩티드 등을 요구하는 영양 요구성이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용에는 이런 식품들에게 이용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것을 다시 젖산균의 종류로 구분을 해서 한 번 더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젖산균의 종류를 보면요, homotype과 heterotype이 있는데요. homotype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얘기하면 정상 발효 젖산균, 그리고 heterotype은 이상 발효 젖산균입니다. Homotype 같은 경우는 부산물이 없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글루코스 한 분자 가지고 두 분자의 lactate, 젖산을 생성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heterotype 같은 경우는 부산물이 있기 때문에 한 분자의 글루코스, 뭐 또 다르게 뭐 두 분자의 글루코스를 이용해서 lactate 외에 에탄올이나 그 다음에 acetate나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하게 되죠. 이 샵은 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예에 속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homotype 같은 경우는 Streptococcus 속, 아니면 Pediococcus 속, 그리고 Lactobacillus 속은 그 중에 일부, 이렇게 세 개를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heterotype 같은 경우는 Leuconostoc 속, 그리고 Lactobacillus 속은 역시 그 중에 일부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억을 하기가 힘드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L이 두 개 붙었네 이렇게 식으로 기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상 발효 같은 경우는 L이 두 개 붙어있는 Leuconostoc과 Lactobacillus 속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Lactobacillus 속은 그 중에 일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구분을 해서 homo냐 아니면 hetero냐 라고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homo type의 경우에 이 문제는 해당이 되는데요. 포도당 일 킬로그램으로부터 이론적으로 얻어지는 젖산 생성량을 묻는 문제입니다. 보시면 글루코스 포도당이죠. 한 분자를 가지고 lactate, 젖산이 두 분자가 만들어지는데요. 분자량을 보시면 포도당은 분자량이 백팔십이고 lactate는 분자량이 구십이거든요. 그래서 백팔십을 넣었는데 두 분자의 lactate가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뭐 천 대 A라고 해서 하면 그대로 천 그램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부산물로 앞에 했던 에탄올 acetate 외에 뭐 만니톨 이런 것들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먼저 Streptococcus 속을 보면요. Streptococcus 속은 homotype이었죠. Streptococcus lactis나 아니면 Streptococcus cremoris 같은 경우는 치즈의 스타터로 많이 이용을 하는 것입니다. Thermophilus 같은 경우는 내열성이 강합니다. 여러분들이 미생물 이름을 봤을 때 thermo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적히면 내열성이 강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고온으로 curd를 가열하는 치즈 제조에 많이 이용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Faecalis 같은 경우는 김치 등 침체류의 발효에 이용이 되기도 하고요. 뭐 정장제나 미생물 정량이나 이런 것들에 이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Pediococcus 속으로 넘어가서 보면요. Pediococcus 속은 homotype이었죠. 그리고 Pediococcus halophilus 같은 경우는 내염성의 젖산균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식염 농도에서도 잘 발효가 되는 것으로 장류, 김치 이런 숙성에 많이 이용이 되고요. 간장젓에도 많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Pediococcus cerevisiae 같은 경우는 맥주 양조 유해균입니다. 맥주를 탁하게 하고 pH 저하시키고 이취 등을 생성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Pediococcus sojae 같은 경우는 간장에 이용을 하는 것, 그 다음에 Rhamnosus 같은 경우는 맥주 양조에서 유해균, 디아세틸을 생성을 하기 때문에 유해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Leuconostoc 같은 경우는 heterotype이었죠. 그리고 heterotype은 부산물을 만드는 것이었고 그 부산물로 어떤 것이 있는가 라고 보면 에탄올, 씨오투, 만니톨, 그 다음에 만니톨 같은 경우는 과당에서부터 만들어진다는 것이고요. 덱스트란 같은 경우는 설탕으로부터 만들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예를 보시면 Leuconostoc mesenteroides 같은 경우는 치즈에 번식을 해서 씨오투 가스를 생성을 해서 구멍을 내게 되죠. 그리고 혈장 대체 물질인 덱스트란을 생성을 하게 되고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재단공업에서는 당액 파이프에 발육을 하게 되면 덱스트란으로 인해서 이 당액 파이프가 막히게 되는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Leuconostoc dextranicum이나 아니면 Citrovorum 같은 경우는 디아세틸을 생성을 하는 것. 그런데 시럽이나 아이스크림 믹스 같은 것들의 변폐를 일으키기도 하죠. 그 다음에 사케 같은 경우는 청주 제조에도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락토바실러스 속으로 가서요. 락토바실러스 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락토바실러스 속 가기 전에 잠시 앞에 스트렙토코쿠스 속으로 가서 수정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카탈레이스 음성입니다. 자, 다시 넘어가서 락토바실러스 속으로 가볼까요? 락토바실러스 속 같은 경우는 뭐 homotype과 heterotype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homotype 먼저 보시면요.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라고 하는 것 있죠. 이것은 정장제나 유산균 제제로 많이 이용을 하고요. 발효유의 일종으로 acidophilus milk, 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유산균 우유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이것을 제조하는 데 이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bulgaricus 같은 경우는요. 우유나 유청에 많이 들어있는 락토즈에서부터 대량의 젖산을 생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구르트나 뭐 버터 스타터 등에 이용을 하게 됩니다. casei라고 하는 것은 치즈 숙성, 젖산 제조, amino acid 정량에 이용을 하게 되고요. Delbrueckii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경우인데요. 전분 당화액이나 당밀로부터 젖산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당에서 젖산으로 간다면 이것은 전분에서부터 젖산으로 갈 수 있는 구조고요. 케피르를 제조하는 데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락토스 발효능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호모히오치 같은 경우는 활락균이라고 해서요. 청주에서 유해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청주 진성 활락균이라고 봅니다. 플란타룸 같은 경우는 김치 발효에 사용을 하게 되고요. 털모필러스 같은 경우는 내열성, 제가 탈모 어쩌죠 하면 내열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죠. 내열성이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열성이 커서 저온살균 후에도 남아서 우유를 산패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까지가 호모 타입이었죠. 호모 타입이었고요. 이제 hetero 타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brevis라고 하는 것은 락토즈 발효능이 없습니다. 김치의 후기 발효에 관여를 해가지고 부산물로 씨오투나 acetic acid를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다음으로 헤테로히오치라고 하는 것은 활락균으로 청주진성 활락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활락균입니다. 그 다음에 비피더스 같은 경우는 뭐 유산균 제제나 정장제로 이용을 하게 되고요. 레이치마니 같은 경우는 비타민 비투 정량에 이용을 하게 되고, 펄멘티 같은 경우는 비타민 비원 정량에 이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초산균이죠. 초산균 같은 경우는 에탄올을 산화 발효해서 초산을 생성하는 세균입니다. 그래서 산화 발효를 하기 때문에 발효 과정에서 산소가 많이 필요한 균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한 분자의 글루코스에서부터 두 분자의 에탄올을 만들고 그 두 분자의 에탄올에서 다시 두 분자의 아세테이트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분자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제를 만나게 되면 이런 문제를 한 번씩 만날 수 있게 되는데요. 포도당 일 킬로그램에서 얻어지는 이론적인 초산 생성량이라고 했을 때 앞에서 했던 문제와 마찬가지로 뭐 포도당 분자량은 백팔십이고 초산 분자량은 육십인데 두 분자가 만들어지니까 이라고 계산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람 음성의 유편모, 편모를 가지고 있고 포자는 없고 호기성 간균의 피막, 산막을 형성하는 세균입니다. 산소가 많이 필요해서 표면에 산막을 형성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속으로 보면요, 아세토박테르 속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아세토박테르 속 같은 경우는 초산 생성력이 강하고요. 그리고 초산의 과산화능도 강하고요. 포도당 산화능은 약합니다. 그래서 아세트, 아세토박테르 아세티 같은 경우는 식초 제조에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속초법에 이용을 하는 거고, 자일룸 같은 경우는 유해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스테리아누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suboxydans 같은 경우도 역시 유해균으로 보시면 되죠. 글루코노박테르 속 같은 경우는 초산 생성력은 약합니다. 그런데 과산화능도 약하고요. 그 대신 포도당 산화능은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세토박테르 속과 글루코노박테르 속 같은 경우는 이게 서로 조금 반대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세우스 같은 경우는 포도당 산화에서 gluconic acid를 생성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솔비톨을 산화해서 솔보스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데 이 솔보스 같은 경우가 비타민C 제조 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oxydans 같은 경우는 유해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피온산균이라고 나오죠. 당류 또는 젖산을 발효를 해서 프로피온산을 생성하는 세균을 우리는 다 프로피온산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람 양성의 무편모, 무포자, 혐기성, 뭐 단간균, 구균 여러분들이 이건 보시면 되는 것이고, 특이하게 생육소로 바이오틴이나 아니면 pantothenic acid가 요구가 되죠. 그래서 shermanii 같은 경우는 건성 치즈인 에멘탈 치즈의 숙성에 관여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치즈 눈, 스위스 치즈에서 치즈 눈 생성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프로던렌치 같은 경우는 비타민 비십이를 생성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자생성균으로 가볼까요? 포자생성균에 가서 보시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바실러스속과 클로스트리디움. 제가 앞서서 표에서도 포자형성균은 이 두 개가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포자를 형성하는 세균인데 내생포자를 형성을 하고요. 그런데 이 포자는 내열성도 강하고 불리한 환경에서도 잘 견딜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클로스트리디움 속과 바실러스 속의 공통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람 양성이고 무편모고 유포자고 강균, 이까지는 공통점이라면 차이점은 뭐냐 하면 바실러스 같은 경우는 호기성 또는 통성 혐기성이라면 클로스트리디움 속 같은 경우는 편성 혐기성입니다. 그리고 catalase 생성도 서로 양성과 음성을 되고요. 그 다음에 superoxide dismutase 생성하는 것은 바실러스 속, 그리고 클로스트리디움 속 같은 경우는 생성은 하지만 활성도 낮은 것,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이점은 잘 보셔 두시면 아마 시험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바실러스 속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바실러스 natto 있죠. 청국장 제조에 이용이 되고요. 일종의 뭐 고초균, 청국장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이오틴 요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밀레이스 생성능도 강하고 protease 생성능도 강하죠. 서브틸러스도 청국장 제조에 이용되는 고초균인데요. 바실러스 natto와 형태는 같은데 비오틴 요구성이 없습니다.
알파 amylase와 protease를 생산하는데요. 알파 amylase 같은 경우는 빵의 점질화, 다르게 얘기하면 로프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로프에 관여를 하고 protease는 메주를 생산하는 데 이용을 하게 되죠. 항생물질인 subtilin을 생산을 합니다. Megateron 같은 경우는 비타민 비십이를 생산하고요. Coagulans 같은 경우는 통조림에서 flesh sour, 이, 이 flesh sour 같은 경우는 겉보기엔 정상인데 따면 변폐가 되어 있는 통조림의 변폐거든요. 그런데 이 원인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tearothermophilus나 뭐 circulans 같은 경우는 고온에서 생육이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Subtila 아니 Clostridium 속 같은 경우는요. Butylicum 같은 경우는 낙산, butyric acid를 생산하는 낙산균이 되고요. 다음으로 Acetobutylicum 같은 경우도 역시 낙산 아세토부탄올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Botulinum 같은 경우는 보툴린을 생성을 하고 독소형 식중독에서 보툴린수 식중독으로 여러분들이 봤던 부분이고요. Clostridium perfringens 같은 경우도 웰치균 식중독이었죠. Sporogenes 같은 경우는 혐기성 조건에서 육류와 통조림을 부패시키는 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패균으로 가서 볼까요? 부패균에 가서 보면 대장균형 세균이 먼저 나온대요. 뭐 콜리코, coliform bacteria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물이나 사람의 장내에 성식, 서식하는 것으로 뭐 그람 음성의 주모성 편모의 무포자 통상유성 간균 이렇게 있고요. 대표적으로 두 종이 있는데 이 E. coli라고 하죠. 대장균이랑 Acetobacter aerogenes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장균 같은 경우, 이 중에 대장균 같은 경우는 유당을 분해해서 산과 가스를 생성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실험할 때는 세 번, 삼 단계 시험법을 하죠. 추정시험, 확정시험, 완전시험으로 삼 단계 시험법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장균 자체는 인체에 뭐 많이 유해하지는 않은데 장내세균에 오염되어 있을 가능성을 내포하는 식품위생 지표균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슈도모나스 속 같은 경우는요, 뭐 그람 음성의 유편모, 무포자, 간균이 되고요. 지금 fluorescens 같은 것은 우유의 쓴맛, 고미유나 녹색 형광을 나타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aeruginosa 같은 경우는 우유에서 청변 원인균이라고 알려져 있죠. 뭐 청색 색소인 pyocyanin이라고 하는 것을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roteus 속 같은 경우는요, Proteus morganii 같은 경우는 알러지성 식중독으로 알려져 있고요. 다음에 vulgare 같은 경우는 생육소로 nicotinic acid가 요구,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erratia 속 같은 경우는 그람 음성의 주모성 편모, 뭐 호기성 단간균인데 적색색소인 플로, prodigiosin이라고 하는 것을 생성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 marcescens 같은 경우는 생선 묵이나 우유의 적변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다음으로 Micrococcus 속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세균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세균 같은 경우는 하등미생물이라고 하는 개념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람 염색 부분 있죠. 그람 염색을 한번 더 자세히 보셔야 되고, 그리고 식품이랑 세균을 잘 연결을 하셔서요, 짝짓기도 가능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리 잘 하시고요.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